까서 네, 이렇게 해서 끝났습니다. 참 쉽죠?
선물이요. 드래곤기프트.
안녕하세요. 드래곤기프트의 블랙판소입니다. 오늘 갑자기 좀 급하게 좀 제품 소개해주고 싶은 부분이 있어서 제품 영상을 좀 찍게 되었고요. 여행 상품도 많이 나가고 있는데 그 중에서도 칫솔 치약이 좀 많이 핫한 것 같거든요. 요즘 에스엔에스에서 많이 보셨을 것 같아요. 예, 바로바로 예, 고체 치약입니다. 고체 치약. 편의점에 파는 그 씹는 껌 같이 생기기도 했고, 그 다음에 이렇게 소화제 같이 생긴 T 시리즈가 또 따로 있어요. 이 소화제 같이 생긴 녀석을 하나 까서 이제 껌 씹듯이 씹으시면 돼요. 잘근잘근 씹다 보면은 어, 거품이 생기거든요. 거품이 생길 때 칫솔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런 다음에 물로 헹구어서 뱉어내기만 하면 돼요. 끝이에요. 제가 한번 사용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까서 처음엔 그냥 일단 무슨 껌 씹는 것 같아요. 거품이 막 생기려고 하고 있어요. 이렇게 칫솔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. 보시면 이렇게 양치하는 것처럼 거품이 나왔습니다. 그래서 네, 이렇게 해서 끝났습니다. 참 쉽죠? 제품 이제 홍보 캠페인을 해야 되잖아요. 원해진 칼선, 칼선이 좀 들어가 있어요. 여기 안에서 자유롭게 풀 디자인 하시면 될 것 같고, 기본적인 인쇄 방법은 예, 스티커, 스티커는 뭐겠어요? 자유롭게 마음대로 예, 그릴 수가 있는 거죠. 거기다 원하는 캠페인을 넣으시면 될 것 같고, 수량이 어느 정도 이상 되다 보면은 이렇게 비닐 포장까지, 압축 포장까지 되니까 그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T 시리즈 같은 경우는 육십에서 삼십오 정도 스티커 인쇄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일부러 이 여백을 남겨놓은 거거든요. 여기서 한 장 딱 떼고 여기서 붙이는 예, 수작업용이니까 편하게 막 나눠줄 수 있는 그런 제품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둘 다 여행용으로 쓰시면 되게 좋을 것 같고, 여행사나 금융사 오는 고객들한테 나눠주면은 좀 용이할 것 같다라는 생각이 좀 들고요. 소비자들은 이걸 사용할 때 급한 미팅이 생겼다거나 아니면 외근 나갔는데 미처 뭐 양치할 시간이 없어요. 그러면은 화장실에 들려서 이렇게 씹은 다음에 양치하고 나면은 좀 금방 끝날 것 같다라는 그런 생각이 있어서 좀 편리하고 용이한 그런 상품인 것 같습니다. 이게 향이 두 가지가 있다고 해요. 페퍼민트가 있고 라임소다가 있으니까 취향대로 골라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식약처에 허가를 받은 제품이니까 안심하셔도 입에 넣어서 양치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. 아마도 어른들이 보시면은 아, 세상 참 편해졌다, 뭐 아이디어 판촉물로 딱 좋은데? 라고 하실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꼭 필요하신 분들 홍보할 때도 괜찮은 것 같으니까 저희 드래곤기프트 오셔서 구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역시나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이니까요. 잘 부탁드립니다. 지금까지 대한민국 판촉물 기념품 일 호 유튜버 블랙판소였습니다. 그럼 안녕.